한 개 이긴 하고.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잠깐 쉴게요.
와, 이 방 들어오기 전에 max 한 방 쳐맞았어요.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자이라 육렙 안 치냐? 자이라 육렙 있다. 들어가면서 좀 신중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보자 이거. 아니 이 새끼 정커목이 왜 여기 있어?
어, 나쁘진 않은데 배팅만 하지 마라.
치고 똑같이 하다가 왜 안 치냐?
배팅 나오면 죽어야죠, 이건.
뭐 분리외역 같은 살짝?
빠꾸 나오면 무조건 죽어야 돼, 이건.
쌀을 할 때 스링크 싹피까지 그럼 걸려가지고 씨발.
그렇지! 이거죠. 아, 얘가 장난치더라고요. 지금 세 판인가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장난치더라고요. 운 좋았어요. 그 히든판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 판에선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죽어야 돼, 무조건. 빠꾸가 나왔으니까. 근데 걔가 들어와서 세 판인가 네 판 쳤는데 세 판, 네 판을 계속 장난치더라고요. 그냥 콜 받은 게 아니에요. 어, 이백 개 이기고 있네. 어, 이방 카드 잘 줘요. 그냥 한 명이라도 죽여야죠. 와, 안 죽네.
너무 일단
열여섯 판 중에 칠 승 구 패. 들어오자마자 제가 여덟 판인가 내리 다 먹었어요. 그냥 치니까 다 죽어. 어, 조심해야 돼, 이런 건. 텐메이드는.
나 실수했다.
따든가 분위기 봐서 답 있죠. 콜만.
어, 좋은데? 이건 나쁘지 않아 지금.
음, 죽어야죠. 얘는 제 뒤에서 계속 <laughs> 못 믿어가지고 확인한다고. 얘 때문에 이거 다 얘, 얘 거예요.
살짝 들어가도 되긴 하겠다.
치면은 다 콜을 받더라고. 근데 저 같아도 못 믿죠. 연장 여덟 판인가를 제가 배팅 다 해서 다 먹었는데.
쟤는 누가
얘는 코쟁이, 해미향수. 코쟁이, 코쟁이. 땀쟁이 짓도 하는데 많이는 안 해요. 얘는 거의 수비만 하는 애. 그냥 입만 벌리고 있는 거야. 악어처럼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다 쳐주면 그거 한 입에 주워 먹는 스타일?
밤이라면 빨리 그냥 놓지 마.
얘가 무조건 이겼어 이건.
사미라 아직 전멸 안 돌았어. 내가 사미라보다 전멸 더 빨리 돌아.
어?
이게 살짝.
뭐 있냐? 뭐 육이나 칠 맞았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치지. 이게 바보 되는 거예요. 투카에서 저 정도 칠 정도면 육이나 칠이 나오지. 보세요. 일삼육칠이잖아. 얘는 사칠팔십. 이게 코쟁이들의 문제야.
괜찮아,
또 졌어 넌. 빨리 죽어. 맥스야. <laughs> 해미향수. 완전 바보 됐죠? 쟨 놀려줘야 돼. 코쟁이 땁쟁이. 아, 꼬섭다. <laughs>
저 압박
제 여기서 백사십육 판 했잖아요.
저 빠졌다.
악어 새끼처럼 입만 벌리고 있다가 딱 두 방에 그냥 가시, 가는구만. 예술로 가는구만. 어, 맞은 맥스야. 이거 한번 쳐줘야죠. 뻥카. 네, 뻥카 치, 이기려고 친 게 아니에요. <laughs> 야, 잘했다, 야, 타이거. 전 이런 애들 넘어가면 그렇게 고소해. 해미향수. 백사십칠 판, 이십오 승 백이십이 패. 마이너스 이백이십억. 두 판 만에.
아, 여기 맞다. 빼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왜 이렇게 꼬습지?
빼야 돼.
<laughs> 꼬수면 안 되는데. 어, 조심해야 돼. 네, 조심해야 돼.
아,
이 땁쟁이 때문에. 이거 봐요.
아이, 불안해, 진짜.
조심해야 돼.
바로
그러니까 패스는 이런 분위기에서는 쓰면 안 돼요. 이 땁쟁이들 때문에. 너는 형이 보내줄게. 자유인.
죽었다.
어디서 땁질이야.
아, 이거 안 나오나? 솔라리? 솔라리 얼마 안 나오나?
들어오자마자 땁질을 하고 있어. 에이삼. 맞았죠? 맞고 나와, 맞았으면. 어, 안 맞았지? <laughs> 쓰리카 투카 투카잖아. 못 믿거든. 못 믿다가 저한테 엄청 쳐맞았죠. 큰 거 먹은 건 아니고 뭐 삼십억, 오십억 뭐 이런 식으로. 답이었어?
맞다, 나 렌즈 사러.
그럼 난 패스. 어떻게 할 건데? 난 패스야. <laughs> 땁쟁이들. 얘는 땁질은 안 했거든요. 그냥 뭐 이 정도는 무난하죠.
으, 여기 다 풀피 가지 않았어?
삼백억 이겼네. 얘 때문에. 이백삼십이억 마이너스 플러스 삼백삼십억. 얘 거 이백억 이상은 얘가 가져왔죠. 그러면서 흐름을 탔잖아.
어, 안 받아. 난 너랑 안 해.
여기는 좌우
<laughs> 해미향수. <laughs> 완전 열렸죠. <laughs> 아, 꼬숩다. 얘, 이런 애들은 안 열리면 절대 배팅 먼저 안 합니다.
저 못
누가 배팅 해주면 악어 새끼처럼 입만 딱 벌리고 있다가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받아먹는 거지. 해미향수 유명한 애예요. 제가 맨날 소개해드리잖아.
저말이 나왔고 제가 잡고 안 나와.
땀쟁이들. 해미향수, 뭐 자두 칠칠칠, 간지 로렌조.
나 이제 저만 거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우리가 할만한가?
아, 전 이 방 얘 때문에 한 거거든요.
아, 근데 쌈이라 진총이 그거 나왔네? 리포.
전적만으로 공격수예요. 근데 저 들어오고 나서 공격을 한 번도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승이 내려갔어.
이거 먹어? 잡을 수 있잖아.
아까 저 들어왔을 때 삼십 판? 어, 난 너랑 안 해. <laughs> 아, 전 땀쟁이들은 짤 없어요. 이모티콘으로 엄청 놀려대. 열받으라고. 뚜껑 더 열리라고. <laughs>
이러면 가족이 아니야.
아, 꼬숩다. 제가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
난 손해는 없어. 쌈이랑 끼가
아, 콜만. 얘 땀쟁이잖아.
오히려
맞았으면 너 먹어.
뭐 하지?
어. 어, 너 먹어.
더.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돈 없는 거진데 땀쟁이.
아우, 언제 안 살 거야?
아까 얘한테 한 방 맞았잖아요. 맞으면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기분이 더러워지거든. 뒤통수 맞으면.
방금 딱 싸워야 좋은 타이밍이긴 했어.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코 없고 해가지고. 근데 나 저만
아, 질 것 같은데 일단 확인은 해야죠.
아, 쟤 저 있다. 여기 한번 가보면
질 것 같은데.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치잖아요. 어.
너 아니
아, 네가 오픈을 해줬어야지. 넌 형이 무조건 보낸다.
스킬 써야지.
자유인 육사. 처음 보냈는데 들어오자마자 땀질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안 죽어요.
나 올라가.
땀딴 애들 제가 못 먹게 하려고.
아, 우리가 올라가자 그냥.
아, 이게 맞아주지. <clears throat>
벌써 쏘아 그래? 왜지?
얘는 공격수에서 완전 수비수로 돌아섰네. 이거 훈장 있잖아요, 훈장. 자, 훈장 이 정도 있으면 은훈장이잖아요. 은훈장 세 개 달 정도면 실력이 된다는 얘기야, 어느 정도. 어, 이건 하프만 어, 받을게요. 안 맞으면 바로 죽어야 돼. 아, 죽어야 돼, 이건.
더블유 뭐?
무리할 필요가 없어, 히든판에선.
그 수능이 진짜 먹고 싶긴 하네.
깎고 나면 죽어야 돼. 네. 아이고 꼬습다. 전 이런 땁쟁이들은 짤 없어요. 이모티콘으로 엄청 놀립니다. 그냥 열받으라고. <laughs> 그래야 더 열리거든. 이런 인간 같지 않은 애들은 저는 인간 취급 안 해요. 엄청 놀립니다. 얘도 땀 땄죠 지금? 죽어. 계속 놀리는 거야. <laughs> 그럼 열, 뚜껑이 막 열릴 때까지 열리거든. 그러니까 저한테 비매너짓 하지 마세요. 전 찍히면 짤 없어. 어, 한 번만 맞아라. 이나 삼. 아, 한 번만 맞아주지. 아, 졌어. 일오육, 이사육. 아, 이런 걸 먹어줘야 되는데. 그래도 백이십오억 이기고 있네요.
이거 알아야 돼.
십 승 이십육 패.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쌈이랑 궁 썼고. 나 집 갔다 올게.
쿼터도 섞어 써야 돼요. 이 땁쟁이들 잡아먹으려면.
오십.
맞아라.
놔줄 생각이 없어.
맞아라! 아, 안 맞아. 또 이렇게 지네. 삼사육 일이육. 이런 식으로 금액 상관없이 지면은 흐름이 끝난 거거든요.
수영 안 했는데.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하나 먹고 저, 저런 죽을 것 같아. 저런 안
빨리 해. 툭하잖아. 뭐하냐. 패스 눌러버려야지. 자, 어떻게 할 거야? 어. <laughs> 먹었어. 아니, 보여주려고 패스를 누른 건데 심지어 먹었어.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카드를 들고 땀을 땄단 얘기야 그럼. 아, 이 땀쟁이 새끼들. 징글징글한 요런 게 맞아줘야 크게 먹어요. 자, 이 하트. 절대 맞을 리가 없죠. <laughs> 이런 거 한 열 번에 한 번 맞으면 잘 되는 방이에요. 거의 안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저녁까지 가서 막 맞춰서 게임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실력이 아니에요. 운이지. 상황이 나오면 뭐 런이 좋으면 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정말 안 좋은 플레이.
이거 압박하면서
뭐 맞겠지. 엠비씨 가지고 저녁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뭐 골프 맞겠지. 세컨, 서드 맞겠지. 나이스. 야, 이거 뭐냐? 대박판이다. 오, 골프 세컨 나오겠는데? 골프 세컨. 야, 육이 삼백 개 먹었네. 일사오육, 일삼육칠. 와, 맛있게 먹었다 얘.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설명하다 보니까 자세히 못 봤어요. 자유인 일사오육, 일삼사칠, 예. 해미향수, 땁쟁이 일삼육칠. 다들 죽을 수가 없게 줬네. 야, 짭짤하게 먹었다잉. 이제 타이거만 또 열리겠네. 얼마 잃은 거야? 어? 아, 십삼? 타이거만은 같은 칠이라 십삼억밖에 안 나갔네. 얘 해미향수가 이백칠십억, 이백팔십억. 해미향수 이백팔십억. 타이거만 마이너스 십삼억. 조심해야 돼요. 빠꾸 나옵니다. 빠꾸 나오면 죽어야 돼요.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죽어야 돼, 죽어야 돼. 못 이겨.
너무 빨라가지고.
육이나 칠 나올 거야, 이런 애들은.
어, 죽나요?
어, 집중해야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방송 찍는 게 문제가 아니야. 집중해야 됩니다. 팔십사억까지 내려왔어. 이백억에서 맞았으면 빠꾸 나오겠죠? 아, 얘 뭐지? 맞았잖아. 아, 저렇게 잘 맞는다고? 아,
아, 잠시만, 됐다.
나는 안 맞기 시작한 지 지금 몇 판째야? 한 스무 판 이상은 제가 못 먹은 것 같거든요?
나 풀 더블 하려는데.
스무 판 이상? 아까 플러스 이백억이었는데 칠십억으로 내려왔죠? 이렇게 카드 안 올 땐 또 수비로 전환. 잠깐 수비로 전환. 따보기 전엔 수비로 전환. 이런 거 안 치고. 원래는 치잖아요. 오, 육 배 있으면 안 칩니다. 한번 먹어야 돼.
아, 죽으라고 뺏어 먹었어야 돼.
어, 한번 이겼다. 잘하네요. 훈장이 은훈장이잖아. 잘하냐는 얘기죠. 얘도 좀 하고 타이거만
아, 근데 스킨이 맛있네.
깔끔하게 안 맞아주네. 아, 한번 맞지.
살짝 보이네.
아, 졌어. 이렇게 치면 안 돼요. 이제 흐름이 끝났잖아. 제가 지금 미스한 거죠, 이건.
이쪽 봐줄 사람 없냐?
예, 요런 카드 올 때만 칠게요, 아침에.
어, 아, 이거
이러다 max 한 방 딱 넘어가. 얘 조심해야 돼. 땁쟁이라.
아니, 사이드 못 먹는
그렇죠. 이런 게 이겨줘야 돼. 텐 메이드라도 흐름이잖아요. 기세잖아. 이런 게 이겨줘야지. 넘어가면 그냥 답이 없거든요.
저거는 뭔데?
빨리 해라. 뭐하냐 짭쟁아.
아, 대포민형 못 먹었다.
나가 그냥.
야, 텔 왜 탔어, 저거?
아, 나, 나 애들 일로 오는 줄 알아.
좀 아까운데? 뭐하니 나 저거가 대포 못 먹은 게 좀 크고.
아이, 죽어버려. 아우, 허리 아파.
아, 이거 야, 평타가 얘 너무 약해.
저는 이가 근데 개 빨리 돌지 않아, 쟤?
빨리 죽어. 네가 못 이겨.
그러니까 그 스킬 써주면 막 줄지 않아? 집에서.
아, 그래?
어, 그 나와 있잖아, 거기 피씨가.
아, 해미향수 잘린 게 너무 고소해요. 해미향수.
나 이제 봤어.
속이 다 시원하네.
아, 내가 잘못 골랐어. 나 진짜 이거 씨.
야, 위로 붙어주자 이거.
얘는 패스예요.
고민하다가 씨.
봇이야, 봇.
라인.
느낌이 스킬 선택 있어가지고. 아,
얘가 살면 살고, 아, 이건 맞춰도 의미가 없죠. 시드가 십억밖에 없잖아. 얘는 나갑니다. 로봇이에요, 로봇. 예. 저런 애들이랑 붙으면 안 돼. 특히 히든판에서 저런 애들 때문에 엄청 꼬이거든요.
이거 진짜 좆대도 많이 먹어.
야, 에이스 한번 줘라. 아, 징글징글하다.
어이,
아 뭔데 이 새끼. 아, 칸이 존나 아픈데?
야, 너 너무 무린데 그거?
아, 이 새끼 카드 잘 맞네. 카드 잘 맞아.
아, 좋겠다 이거.
그러니까 저렇게 저녁까지 쫓-, 잘 맞는 애들은 저녁까지 쫓아와서 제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이제 로직이 내 편이 아니란 얘기야.
아, 나 뭔가
런이 끝났단 얘기죠. 이거 수비적으로 해야 돼, 이럴 땐 잠깐. 아, 진짜.
이렇게
안 돼.
얘 뭐야, 들어오자마자 육이야?
게임 이상해.
첫 판에 육.
그냥 한타를 좀 많이 못하나.
또 한 칠, 팔 나오겠네.
아, 레벨이나 올릴 걸 그랬다. 아, 이게만 더 올리면
<laughs> 어, 구, 사오팔구. 씩씩하다. 얘도 공격수잖아. 미니, 미니 칠이공. 열리죠, 이제.
사 대오 게임이라서 안 된다. 진짜. 나 존나 약해, 진짜 말이 안 돼.
한타 원거리 원거리 그런 거.
아, 이제 씨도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 아까 한 삼십 분 전인가? 투카에 칠을 줬는데 이삼오칠인가?
감이 언제 먹어?
아침 투카에 이삼오칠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먹어야지. 웬만하면 먹거든요?
진짜
짭쟁이 또 빠꿔.
아, 이거 아, 저 이거 좀 빼봐. 그 잡아보자.
이런.
어, 실수했다.
아, 진짜 땀쟁이.
이거 진짜 진짜 눌러야 돼.
맞을 리가 없죠. 아, 이 짜증. 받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게 짜증이 나니까 받게 되는 게, 이런 거 받으면 안 되거든요. 흐름도 안 좋은데.
대가리만 하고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진정해야 돼. 이제 마지막 씨디예요. 씨디가 없어.
어?
그러니까 아침 투카에 칠을 맞춰줬는데 이쪽에 있던 애가 끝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아, 완전
그러더니 뭐 이삼사칠인가? <laughs> 그걸로 맥스 그냥 넘어갔어요. 딱 들어가서 세 판째인가?
니 그거 조심해야 돼.
두 판째인가 세 판째인가? 그때부터 또 쫙 내려오더라고. 땀쟁이. 난 패스야. 어떡할 건데?
상당히 더
네가 먹어라. 그렇지. 어, 네가 먹어. 얘만 안 먹으면 돼. 이모티콘 돌리기. 얘 많이 올라갔네. 땀쟁이 짓에서 삼백오십 개, 삼백육십 개 이기고 있네. 전 마이너스 됐어요. 플러스 이백억에서 마이너스 십억.
그냥, 그냥 밀어. 그냥 시간만 끌자, 이거.
어, 나 어이가 없네. 이거 나갔다 와야 돼요. 답이 없어, 이 방에 지금. 런이 완전히 끝났어. 뭐냐? 어, 냉이님?
야, 그거는 못 살려줄 것 같긴 해. 야, 일단 자이라 궁 썼다.
아, 지금 왼손으로 영상 찍고 있으니까
저 죽었는데, 잭스? 이거 치자, 이거.
이모티콘만 인사해야죠.
그거 해야 돼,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꽝냉이님입니다. 꽝냉이님. 아니, 뭐 하다가 마이너스까지 내려왔지? 플러스 이백억이었는데? 얘 때문에 빠꾸 계속 맞으면서 꼬인 것 같아. 이래서 멘탈이 중요한 겁니다. 이런 애들 한두 명이 아니거든. 하루에도 수십 명 만나거든.
음.
보통 땐 제가 잘 안 열리는데, 아니 물론 열리긴 열려. 쉽게 열려요. <laughs> 급해서. 근데 보통 이제 열려도 옛날엔 막 한 시간 동안 열받아 있는 건 그랬는데 이제 점점 점점 시간을 제가 줄이고 있죠. 트레이닝으로.
와, 게임 한 판이 쉽지 않다, 진짜로.
일 년 전에는 열리면 한 시간, 육 개월 전에는 열리면 삼십 분, 최근엔 열려도 일, 이 분 안에 닫아요. 멘탈 트레이닝 계속 하는 거야.
잡아보자, 너무 무서워.
그럼 방법이 없어요. 본인이, 본인이 계속 트레이닝을 해야지 방법이 없어요. 뚜껑 열린 거 빨리 닫는 건. 한번 맞춰주라.
에이, 없어 없어. 이 방 끝났어요. 한 번이 안 맞잖아요 지금. 한 삼십 판째? 사십 판째? 나갔다 와야 돼요. 답이 없어 이걸 이럴 땐. 어, 센 동생도 왔네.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센데?
좋아요 누르고.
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풀템이네.
한 판은 먹어야 되는데 한 판을 못 먹냐 어떻게? 히든판 여기서 맞아주면 크게 먹거든요. 하프 치겠지? 어, 안 쳐? 그럼 내가 먹었네. 내가 먹었어 무조건. 어. 그러니까 요런 짜잘한 거를 먹어야 돼요 계속. 열 판 중에 한 네다섯 판은 먹어줘야 이게 흐름이 오거든요. 죽어버려. 아이.
시건이 잘린 거 가지고 패배 유인이 절대 못하긴 하는데.
자, 영상 끊어가겠습니다. 런이 없어요. 런이 보여드릴 게 없어. 자, 끊어갑니다.